여러분, 저희 삼은 뇌두 제거하지 마세요.
음.
어떤 분들 뇌두 다 제거하고 드시는데 뇌두 제거하지 마세요.
어, 왜요?
이 인삼은 뇌두를 반드시 제거를 해야 됩니다. 여기 독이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 인삼 사셔가지고요, 인삼 뇌두에 코 한, 이렇게 한번 냄새 맡아보세요.
어.
농약 냄새 금방, 금방 나요.
아. 다 여기에 함축 농, 함, 다 있구나. 몰려 있구나.
네, 그래서 인삼은 사게 되면 뇌두를 꼭 제거합니다.
반드시 제거하고.
땡땡간장에서 홍삼 만든 거 통으로 된 거 있죠.
네.
그거 보시면 뇌두가 쑥 날라가 있어요. 없어요.
아.
몸만 있어요. 잔뿌리도 없어요.
음. 음.
그래서 이제 그 이 뇌두를 제거를 하는데 저희 산양삼은 절대 뇌두 제거하지 마세요.
네.
여기 뇌두에도 삼십 퍼센트의 사포닌이 있고 몸통에 사십 퍼센트, 잔뿌리에 삼십 퍼센트.
음. 어, 그럼 다 그대로 넣으면 되겠네요.
예, 그대로 넣으셔도 되고 그대로 드셔도 되고 그대로 갈아 드셔도 되고 그대로 삶아 드셔도 되고.
씻기만 해서. 아, 그리고 그 씻을 때 칫솔로 빡빡 닦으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
네.
그런, 그게 괜찮을까요?
삼이 뭐 치아도 아닌데 <laughs> 굳이 칫솔로까지.
그냥 손으로 이제 흙만 이렇게 좀 닦아내 주시면.
손으로 흙만 대충 떨고 드세요.
아.
저희 농장 있잖아요. 오염원이 한 개도 없어요.